박지현은 늦은 밤 공연 스케줄을 마치고 오랜 시간 자신을 보호해온 경호원과 함께 저녁 식사를 했다. 박지현은 자신을 항상 따라다니며 보호해준 이 경호원을 매우 소중하게 여겼다. 경호원은 항상 차 문을 열어주고 비가 오면 우산을 씌워주는 등 세심한 배려를 보여주었다. 박지현은 이런 경호원의 배려에 크게 감사하며 여러 번 같이 식사를 하자고 제안했으나 경호원은 직업적 성격과 수줍음 때문에 항상 거절했다. 최근에는 경호원의 아기가 아파서 몇 일간 쉬어야 했다. 박지현은 경호원이 안심하고 쉴 수 있도록 허락했으며 경호원이 휴가를 떠난 직후에는 아기의 건강 상태를 묻기 위해 전화하기도 했다. 이에 경호원은 박지현의 따뜻한 마음에 크게 감동받았다. 경호원은 박지현에게 다음에 함께 저녁을 먹고 술 한잔 하자고 말했다. 박지현과 경호원 사이의 끈끈한 유대감이 더욱 깊어져가는 순간이었다. 그 후 박지현과 경호원은 실제로 함께 시간을 보내며 저녁을 먹고 술을 마실 기회를 가졌다. 두 사람은 오랜 시간 함께 일하며 쌓인 이야기와 서로의 생각을 나누었다. 박지현은 자신이 세계 무대에서 활동하는 동안 경호원이 자신의 안전을 얼마나 잘 지켜주었는지, 그리고 그런 세심한 보호 덕분에 자신이 무대에만 집중할 수 있었다고 고마움을 표현했다. 경호원 역시 박지현이 얼마나 겸손하고 진심으로 주변 사람들을 대하는지에 대해 말하며 그런 박지현을 보호할 수 있어 자부심을 느꼈다고 답했다. 또한 자신의 가족 문제로 급하게 휴가를 요청했을 때 박지현이 보여준 이해와 지원에 대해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그날 밤, 두 사람은 서로에 대한 신뢰와 존중을 더욱 깊게 나누었으며 이는 그들 사이의 관계를 단순한 가수와 경호원의 관계를 넘어서는 진정한 우정으로 발전시켰다. 그들의 대화는 밤늦게까지 이어졌고 박지현은 경호원에게 앞으로도 자주 이런 시간을 갖자고 제안했다. 경호원 역시 이 제안을 기쁘게 받아들이며 앞으로도 박지현의 든든한 지원자가 되겠다고 다짐했다. 그 이후로 박지현과 경호원은 자주 시간을 함께 보내며 더욱 가까운 관계를 유지하게 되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일상을 공유하며 힘든 순간이나 스트레스를 받을 때 서로를 위로하는 중요한 존재가 되었다. 박지현이 해외 투어로 바쁜 일정을 소화하는 동안에도 두 사람은 꾸준히 연락을 주고받으며 서로의 안부를 확인했다. 경호원은 박지현이 외로움을 느끼지 않도록 재치 있는 메시지를 보내기도 하고 박지현은 경호원의 가족 사진을 보며 그의 일상을 응원했다. 어느 날 박지현은 경호원의 생일을 맞아 특별한 이벤트를 계획했다. 경호원과 그의 가족을 위해 소규모 콘서트를 열어주었고 이는 경호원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경호원의 가족 역시 박지현의 따뜻한 마음씨에 크게 감사했으며 그날 이후로 박지현은 경호원의 가족에게도 한층 더 가까운 사람이 되었다. 박지현과 경호원 사이의 이러한 깊은 유대감은 두 사람의 일과 삶에 큰 힘을 주었으며 서로가 서로에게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었다. 그들의 관계는 단순한 업무적 관계를 넘어서 진정한 친구이자 가족 같은 존재로 발전해.